늦은 밤 전화벨이 울리고 당신은 화들짝 놀랍니다. 한동안 전화 소리를 못 들은 척 해보지만 결국 전화를 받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누구 전화인지 알 수 없을 테고 상대는 누구라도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라도. 그리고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잘 들어요. 큰일이 났습니다. 뭔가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바쁘다는 거 알고 머릿속에 생각할 거리가 많다는 것도 압니다. 하지만 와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저녁 무렵 당신은 아무도 없는 해변을 걷고 있습니다. 잿빛 바람이 불어오고 홍합을 부리에 문 갈매기가 퍼덕퍼덕 날아오르더니 그것을 저 아래 바위로 떨어뜨립니다. 그 모습이 얼마나 야성적이고 용감하고 아름다운지 그것으로 시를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노래를 지어 불러야 할 것만 같습니다. 그런 일에 재주가 없다면 적어도 그날 하루 남은 시간은 어떻게든 그때 본 경이의 조각에 충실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한동안 교목을 맡았던 학교 교회 생각이 납니다. 그 교회에서는 정신지체 아동시설을 위해 매주 헌금을 드렸는데 예배에 꼭 참석해야 한다는 사실에 분개한 일부 학생들은 헌금 접시를 돌릴 때 동전 몇 닢만 넣거나 아무것도 넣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친구가 그런 학생 중 한 명을 해당 시설로 데려갔고 학생은 그곳에 사는 아이와 안면을 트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그 학생이 시설을 다시 방문했는데 그 아이가 학생을 향해 뛰어옵니다. 허겁지겁 뛰어오는 아이의 모습을 본 학생은 문득 깨달았습니다. 그 아이에게 자기를 만나는 것은 성탄절 아침이나 달나라로 가는 로켓, 눈 오는 날 아침 휴교를 알리는 호각 소리만큼이나 반가운 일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Booster ignition, liftoff of Space Shuttle Discovery, taking the space.
학생은 기겁을 합니다. 그 상황은 밤중에 울리는 전화벨이나 잿빛 바람을 타고 나는 갈매기와 비슷합니다. 그것은 그가 어떻게든 대답해야 할 호출이었고 답하지 않는다면 큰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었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 혹은 존 에프 케네디가 죽던 해, 혹은 사랑하는 사람이 죽던 그 해, 성전에 가는 사람도 있겠고 두 손을 받쳐 만든 작은 성전에 얼굴을 파묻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사람들이 죽어간다. 세상의 고통 속으로 내가 누구를 보낼까? 이때 조심하지 않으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대답할지도 모릅니다. 나를 보내소서. 그러면 이렇게 말하는 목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가라. 그냥 가라. 소명이라는 단어는 의무나 율법이나 종교처럼 따분한 느낌이 있지만 그 의미를 따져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원은 부르다는 뜻이고 우리의 소명은 받은 부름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 일을 감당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 일을 하는데 인생을 쓰라고 호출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소명을 선택한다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의 소명이 우리를 선택하고 부름받은 우리는 들은 대로 혹은 듣지 못한 대로 그것을 실천한다고 말하는 것이 맞습니다.
출발점은 바로 그것인지도 모릅니다. 귀를 기울이고 듣는 것. 우리의 삶에는 온갖 방향에서 우리를 부르는 온갖 목소리로 가득합니다. 그 중에는 내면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도 있고 외부에서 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우리가 더 깨어있고 정신을 바짝 차릴수록 삶은 더 떠들썩해집니다. 우리는 어떤 소리를 경청합니까? 어떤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습니까? 사람이 어떤 나이가 되면 하게 되는 서글프고 위험한 놀이가 있습니다. 혼자 하는 카드놀이와 비슷합니다. 졸업 앨범을 꺼내놓고 잘 알고 지내던 같은 반 친구들 사진을 보면서 오래전 그들을 처음 만났던 시절을 회상합니다. 친구들이 관심을 가졌던 신나고 말도 안 되는 개성 만점의 멋진 일들과 학교를 졸업하면 해야지 했던 꿈들, 몇몇 친구들에 대해 우리가 품었던 기대 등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그동안 친구들이 실제로 무엇을 하며 살아왔는지 십 년, 이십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하며 살고 있는지 생각합니다. 저는 그 놀이가 늘 서글프다거나 서글프게 느끼는 우리의 판단이 늘 옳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한두 번 그 놀이를 해봤더니 서글픔이 크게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어느 학교 어느 반이나 그렇겠지만 제가 속한 반, 제가 다니던 학교에도 끼와 재능이 넘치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학생은 글쓰기나 연기나 스포츠에 재능이 있었을 것입니다. 공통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데서 흥미와 기쁨을 느끼는 학생도 있었을 것이고, 어떤 식으로건 자기보다 덜 가졌거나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에 대해 책임감을 느끼는 친구도 있었을 것입니다. 활력이 넘쳐서 주위 사람이 덩달아 활력을 얻게 해주는 그런 재주를 가진 친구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이 흐른 지금 그들 중 상당수는 그런 재능이 전혀 쓰이지 않는 일을 하며 살고 있고 일을 하며 별다른 즐거움이나 성취감도 얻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그 놀이의 서글픔입니다. 위험이라면 우리도 그들과 다를 바 없다는 것을 알게 되거나 눈이 멀어 그 사실을 보지 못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렸을 때는 여러 면에서 향후 그 어느 때보다 청력이 좋습니다. 이 일이나 저 일에 자신을 바치라고 인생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들을 나이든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더 잘 알아듣습니다. 어렸을 때 여러 책임질 일들이 쌓이기 전에는 나이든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더 자유롭게 온갖 목소리들 사이에서 하나를 선택하고 자신의 됨됨이와 살면서 정말 하고 싶은 일에 가장 힘차게 공명하는 목소리에 대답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목소리가 있고 모두가 나름의 방식으로 그럴듯하게 들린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잿빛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는 갈매기나 성전의 환상을 통해 말씀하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내면의 목소리는 물론이고 인생의 특정 사건들을 통해 구체적으로 들려오는 외부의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이지 않으며 대중문화가 쏟아내는 요란하고 지루하고 진부한 목소리에만 귀를 기울일 위험이 있습니다.
귀가 멀어버릴 것처럼 무지막지하게 울려대는 대중문화의 목소리가 전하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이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그것이 보장해주는 수익과 지위이고 기쁨을 얻고 싶으면 주말로 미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청교도 선조들로부터 물려받은 우울한 생각이 더해집니다. 일이란 원래 기쁨을 느끼며 하는 것이 아니라 고행의 일종이며 일하지 않는 시간에 쌓은 죄를 털어내는 과정이라는 생각 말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아무 즐거움도 목적도 발견할 수 없는 일에 종사하고 있으며 그대로 계속 간다면 자신들이 이 세상에서 소유한 유일한 세월을 자신이나 다른 누구에게도 큰 의미 없는 일을 하면서 보내버렸다는 사실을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될 것입니다. 저는 외부에서 볼 때 매력이 없거나 따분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와 같은 일도 사회의 핵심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이자 대단히 창의적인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제가 걱정하는 것은 인간에게 꼭 필요한 욕구들과 우리 시대의 문제들을 해결하는데도 인간으로서 자라고 성장해야 할 본인의 필요를 해결하는데도 도움이 안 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존 마콘드의 소설 돌아올 수 없는 지점에는 뉴욕의 작은 은행에 다니는 찰리 그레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는 부행장이 되려는 목표를 세우고 여러 해 동안 아첨도 마다 않고 모든 노력을 쏟아부은 끝에 마침내 목표를 이룹니다. 그런데 끔찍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 목표가 실은 그가 원했던 일이 아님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가 평생 추구했던 상이 갑자기 손안에서 재로 변해버렸습니다. 그의 승진으로 그와 그의 가족은 그가 늘 추구하던 안정과 지위를 얻게 되었지만 그의 모습을 보노라면 찰리 그레이가 가족을 부양하는 최선의 방법은 그가 가족에게 정말 필요한 든든한 존재가 되는 방식으로 자기 표현과 자아 성취가 가능한 일을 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복음서에는 예수께서 광야로 들어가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마귀에게 유혹을 받으시는 모습이 나오는 대목이 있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어떻게 유혹했습니까? 예수께서 오랫동안 금식하여 아주 배가 고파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돌멩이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라고 대답하시는데 이것은 그분의 여러 말씀처럼 옳을 뿐만 아니라 찰리 그레이가 너무 늦게 깨닫게 된 진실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찰리 그레이는 자신의 지위와 급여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며 그의 인생에는 정말 중요한 것이 빠져있다는 사실을 깨닫지만 그것이 무엇인지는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그 점에서는 저자 마콘드도 별다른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진실에는 도덕주의적이거나 감상적인 요소가 없습니다. 그저 우리에게 인생을 신중하게 살아야 한다고 말할 뿐입니다. 이 혼란스럽고 위태로운 세상에서 우리에게 다른 인생은 주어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대단히 귀중하고 그것으로 무엇을 하는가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중요합니다. 누구나 이 사실을 압니다. 굳이 이 말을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면에서 우리는 늘 이런 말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시간을 가졌다고 믿게 만드는 그런 유혹이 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은 한 번뿐이고 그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지는 우리가 선택해야지 세상에 맡겨서는 안 됩니다. 누구에게나 돌아올 수 없는 지점이 있으며 그 지점을 벗어나면 돌이켜서 다시 시작할 여력이 없어진다는 마콘도의 말은 옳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에게 하나님의 목소리가 말했습니다. 가라. 우리 각자에게도 많은 목소리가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어떤 목소리에 순종할 것이며 어떤 목소리에 대답할 것인가, 이것이 문제입니다. 물론 그것은 각 사람 본인만 말할 수 있는 것이지만 우리 모두에 대해 공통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가장 가야 할 곳, 우리를 가장 필요로 하는 곳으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가야 할 곳으로, 이 말은 우리가 소명을 선택할 때 가장 귀 기울여야 할 목소리는 우리가 귀 기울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할 만한 목소리라는 뜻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기쁨이라는 목소리입니다. 어떤 일을 해야 가장 큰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까? 기쁨의 핵심은 올바로 가고 있다는 느낌과 평안인데 어떤 일을 해야 그렇게 느낄 수 있을까요? 손을 써서 나무나 돌로 물건을 만드는 일입니까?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는 일입니까? 진실처럼 우리가 소망하는 바를 담아내는 글을 쓰는 일입니까? 사람들을 웃기고 울려 영혼을 정화시키는 일입니까? 그것이 우리를 참으로 기쁘게 만드는 일이라면 좋은 일이고 우리가 할 일이며 우리를 부르는 그 목소리에 응답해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가장 필요한 곳으로 고역과 슬픔, 공허함과 두려움과 고통이 너무나 많은 이 세상에 일을 하며 기쁨을 얻는 것은 꼭 필요합니다. 우리도 기쁨을 맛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눈과 귀를 열고 마음을 열어놓으면 그 자리를 반드시 찾게 될 것입니다. 전화벨이 울릴 것이고 우리는 깜짝 놀라 정신이 나가는 대신 정신이 번쩍 들 것입니다. 우리 삶을 활짝 열어놓으면 올바른 자리가 우리를 찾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결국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은 같은 말씀이고 그 말씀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모두의 소명, 우리 모두가 받은 부름, 곧 그리스도가 되라는 부름입니다. 어떤 식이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리스도가 되는 것, 무엇이 되었건 우리에게 있는 기쁨을 가지고 어디건 우리가 부름을 받은 자리에서 누가 되었건 우리가 부름받은 형제에게 그리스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소명입니다. 우리 모두는 세상의 기초가 만들어지기 전부터 그 운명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오. 당신을 사랑하는 이들의 하나님이시며 당신을 알지 못하는 자들의 하나님이시여. 시간이 멈추고 앞뒤에 놓인 모든 것이 순간의 신비에 사로잡히는 선택의 시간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여러 목소리들 사이에서 선택해야 하는 젊은이들과 더더욱 함께 하소서. 낡은 세상에 그들의 젊음과 기쁨이 얼마나 필요한지 알도록 도우소서.
그들이 말하지 않으면 침묵이 되어버릴 진실한 말과 치유의 말들이 있고 그들이 행하지 않으면 현실이 되지 못할 자비롭고 용감한 행동이 있음을 알도록 도우소서. 그들이 성공을 승리로, 실패를 패배로 오인하지 않도록 도우소서. 세상이 주는 그 어떤 상에도 안주하지 않게 하소서. 그들이 만족이 아니라 기쁨을 누리도록 창조되었으며 그 기쁨은 때로 눈물을 머금고 사랑으로 하나님과 이웃에게 헌신하는 이들만 누릴 수 있음을 알게 하소서. 모든 사람은 하나이고 모두가 기쁨을 얻을 때까지는 그 누구도 진정한 기쁨을 얻을 수 없음을 그들과 온 세상이 알도록 이끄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